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지금 사두면 내년에 오를 종목 찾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사 차 산업혁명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top-down 방식으로 종목을 발굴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몇 가지 기준을 정해놓고 그 기준을 통과한 기업들 중에서 사 차 산업혁명 키워드에 해당하는 기업이 있는지 bottom-up 방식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종목 선정 기준을 어떻게 잡을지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일단 저는 선정 기준을 매출 성장성이 좋은 종목들 중에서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보기 위해서 다음에 네 가지 선정 기준을 잡아봤는데요. 첫 번째로 PEG ratio가 일보다 작은 기업으로 정해봤습니다. PEG ratio는 Price Earning to Growth Ratio로 쉽게 말해서 회사가 순이익 성장률은 좋은데 주가가 싼 기업을 의미합니다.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순이익 성장률은 좋은데 이런 성장률이 아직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 기업을 두 번째 조건으로 잡아봤습니다. 매출에서 원가를 뺀 게 매출이익이고 매출이익에서 판관비를 뺀 게 바로 영업이익이죠. 자, 영업이익에서 세금이나 영업 외 수익 및 비용까지 더하고 뺀 게 바로 당기순이익인데요. 이 당기순이익은 기업의 영업 실적을 정확하게 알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EBITDA나 영업이익으로 보는 게 왜곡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근 오 년간 매출 성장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들로 조건을 추가했습니다. 주가는 미래의 기대 실적을 반영하긴 하지만 과거 오 년 매출 성장률이 좋은 기업이라면 앞으로 미래의 실적도 좋을 확률이 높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조건도 추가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내년 EPS 성장률이 positive인 기업으로 조건을 추가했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조건에 모두 부합하는 기업을 찾아보고 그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분석해서 제가 투자하고 싶은 섹터에 해당하는 기업을 최종 선정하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같이 찾아볼까요? 이렇게 제가 선정한 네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기업을 뽑아서 가져왔습니다. 총 열일곱 개 기업인데요. 선정된 기업을 시가총액 크기로 정렬해서 시가총액이 너무 낮은 기업은 제외시켰습니다. 그리고 하루 거래량이 너무 낮은 기업도 제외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선정된 기업들을 같이 보면서 어떤 종목이 마음에 드는지 한번 골라보세요. 먼저 맨 왼쪽에 ticker가 있고 그 다음에 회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섹터에 속해 있는지도 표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산업에 속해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국가의 기업인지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모두 미국에 상장된 기업입니다. 그 다음이 market cap, 즉 시가총액인데요. 이 시가총액 규모로 정렬해 놨습니다. 투자할 기업을 고를 때 이왕이면 시가총액이 큰 기업이 좀 더 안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dividend, 배당금이죠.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도 있고 지급하지 않는 기업도 있는데요. 이렇게 배당금을 십사 퍼센트 이상 주는 기업도 있습니다.
어떤 기업이길래 이렇게 배당금이 높을까요? 뒤에서 차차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오에이와 알오이 그리고 알오아이와 같은 투자 지표들도 참고하실 수 있도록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수익률에 대한 부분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했고요. 매출 이익이나 영업이익, 순이익률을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일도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표를 오른쪽으로 좀 더 옮겨서 보면 어, 이렇게 valuation에 대한 부분을 보기 편하게 정리해 놨습니다. 자, 이 부분이 PEG ratio죠. 모두 일보다 작은 기업들입니다. 그 다음이 이번 연도 EPS 성장률이고요. 그 다음은 내년 EPS 예상 성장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과거 오 년 EPS 성장률도 가져왔고요. 그 다음은 앞으로 오 년 EPS 예상 성장률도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과거 오 년 매출 성장률도 이렇게 표기해 놨는데요. 필터링 조건에 과거 오 년 매출 성장률이 십오 퍼센트가 넘는 기업들만 선정했다고 했죠. 이렇게 모두 십오 퍼센트가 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맨 마지막 열은 현재 주가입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날 기준이니까 이 주가는 변경될 수 있겠죠. 그럼 열일곱 개 기업들 중에서 다시 다섯 개에서 여섯 개로 한번 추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신 분이 계시다면 주식 투자에 대한 공부를 먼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온라인 강의를 시작한 이유가 뭐냐면요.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귀동냥으로 남에게서 들은 정보만으로 제대로 된 검증도 없이 투자해왔던 분들을 위해서 스스로 기업을 분석하고 검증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자는 취지로 시작했는데요. 좀 더 기본 개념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제가 시작한 온라인 강의 링크를 한번 보시고요. 꼭 제 강의가 아니더라도 좋은 책이나 다른 좋은 강좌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꼭 먼저 공부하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가 공부한 만큼 돈 벌 수 있다 라는 믿음을 갖고 공부하셨으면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방금 전에 설명드린 네 가지 조건에 해당하는 종목들 중에서 다시 투자할 기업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를 한번 추려내 볼 건데요. 제가 이 엑셀 파일은 따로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의 투자 기준으로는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한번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각자 투자 기준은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추려냈다고 해서 덜컥 투자하면 안 되겠죠. 본격적으로 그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나 재무제표 분석 등 세부적인 검증 작업을 해야겠죠. 우리 주린이 분들이 스스로 검증할 수 있도록 공부하자는 취지에서 첨부 파일을 공유하는 겁니다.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 필터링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위에 각 항목별로 제가 선호하는 값에 빨간 글씨로 표기를 해서 빨간 글씨가 가장 많은 항목 순으로 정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첨부 파일을 다운받으셔서 여러분의 투자 기준에 맞게 해보시면 됩니다.
일단 종목별로 섹터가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섹터를 먼저 빨간색으로 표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헬스케어 섹터를 선택하겠습니다. Biotechnology industry로 되어 있는데요. 그 다음에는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섹터를 선택하겠습니다. 특이하게 터키 기업으로 되어 있네요. 터키 기업인데 미국에 상장된 기업인가 보네요. 일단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financial sector 쪽은 현재 별로 선호하진 않는데요. 필터링된 기업들 중에서 financial sector 기업들이 많죠. 그만큼 현재 성장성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지만요. 일단 제가 financial 쪽은 잘 모르기도 해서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무엇보다 자기가 좋아하고 잘 아는 분야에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테크놀로지 섹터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뭔데 이렇게 배당률이 큰지 모르겠네요. 시가총액도 그렇게 큰 기업들이 아닌데 배당률이 굉장히 높네요. 자, 이 항목이 배당률인데요. 배당률이 높은 종목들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현재 필터링된 종목들이 성장성과 이익률이 좋은 기업들이기 때문에 배당금까지 넉넉히 준다면 더 좋겠죠. 자, 일단 배당률이 오 퍼센트 넘는 기업들도 빨간색으로 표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버뮤다 기업이 두 개나 있네요. 성장성 높은 기업들 중에서 버뮤다 기업이 두 개나 있는데, 버뮤다라는 나라가 있었나요? 버뮤다 삼각지대, 그 버뮤다 맞죠? 제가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영국령으로 되어 있네요. 자, 아무튼 버뮤다 기업도 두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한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market cap이 큰 순서대로 정렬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일단 버뮤다 기업도 배당률이 오 퍼센트가 넘으니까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일단 배당률이 오 퍼센트 넘는 기업은 다 선택해 볼게요. 이건 제 개인적인 투자 성향입니다. 여러분은 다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알오이, 알오에이 이 부분은 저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차피 성장성이 높고 규모가 크지 않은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 지표들은 좀 왜곡되어 있을 수도 있고, 종목이 선정되고 나서 재무제표 점검을 다시 할 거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는 다른 투자 지표에 좀 더 비중을 두겠습니다. PEG ratio는 모두 일보다 작은 기업들만 있죠. 이 PEG ratio도 영 점 오보다 작은 종목들만 다시 한번 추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여섯 개 항목이 영 점 오보다 낮아서 선택되었네요. PEG ratio가 낮은 기업들로 필터링 했기 때문에 이렇게 price sales ratio나 price book ratio도 대부분 낮죠. 이 valuation과 관련된 지표들도 종목이 추려지면 차후에 정밀 분석 때 다시 볼 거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올해 EPS 예상 성장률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W열에 내년 EPS 성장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기업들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네 개 기업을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X열에 EPS past five years는 과거 오 년 동안의 EPS 성장률인데요. 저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기업들 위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Y열의 EPS next five years는 앞으로 오 년 동안 예상 EPS 성장률입니다. 이 부분은 삼십 퍼센트 이상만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섯 개나 여섯 개 정도 기업을 추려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기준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두고 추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Z열은 과거 오 년 동안 매출 성장률인데요. 제가 최근 오 년 매출 성장률은 십오 퍼센트 이상의 기업만 가져왔기 때문에 이렇게 모두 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과거 오 년 매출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었던 종목들만 또 추려보겠습니다. 주가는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지만 과거 오 년 동안의 성장성이 높았다는 건 앞으로 미래 성장성도 좋다고 생각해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꼭 그렇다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확률로 보면 과거 성장성이 좋은 기업이 미래 성장성도 높을 확률이 클 테니까요. 자, 드디어 다 했습니다. 이제 빨간색 글씨가 많은 애들 위주로 한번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 두 번째에 있는 Exelixis라는 기업이 빨간색이 다섯 개나 있네요. 일단 이 기업이 추려졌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선택된 기업들은 셀 색깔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보라색이 제일 색깔이 예쁘네요. 보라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터키 기업들도 빨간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얘도 일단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빨간색 네 개를 받은 종목은 financial sector네요. 일단 얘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각각 네 개와 다섯 개인 종목들도 선택하겠습니다. 공교롭게도 두 종목이 모두 아르헨티나 기업이네요. 자, 일단 선택하겠습니다. 다 선택했는데요. 마지막으로 테크놀로지 섹터에 있는 기업은 빨간색이 많이 없긴 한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테크놀로지 섹터라는 것 외에는 빨간색을 받은 게 없지만 얘도 와일드카드로 넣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처음에 정한 네 가지 조건은 다 통과한 기업들이기 때문에 테크놀로지 섹터에 Ebix라는 기업까지 포함해서 총 여섯 개 기업을 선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개 종목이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과연 이 종목들 중에서 지금 사두면 내년에 오를 종목이 있을지에 대해서 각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나 애널리스트 리포트들을 보면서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투자 지표나 재무제표도 이제부터 자세히 보면서 최종적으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종목을 선택해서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아이디어 발굴을 위해서 다른 관점에서도 이렇게 투자할 기업을 찾아볼 수도 있다는 취지로 만든 영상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고요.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투자할 기업을 발굴하고 분석해서 투자해보면서 주식 투자에 고수로 가는 내공을 쌓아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과정에서 판단착오나 시행착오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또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았으면 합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주제로 해서 top-down 방식이나 bottom-up 방식으로 계속 종목을 발굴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성장성이 높으면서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보자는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선정된 기업들 중에서 최종적으로 정밀 분석을 해봤는데 투자할 기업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의 조회수나 반응이 좋지 않거나 정밀 분석을 해봤는데 투자할 만한 기업이 없다면 후속 영상은 만들지 않고 다른 주제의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여러 가지 관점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발굴해서 내 투자금을 열 배로 만들어줄 기업을 같이 찾아봐요. 우리가 노력하고 공부한 만큼 돈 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안녕.